오, 옴. 아, 오, 앞에 몸을 좀 바꾸고 싶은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디아2 연말 이벤트, 이번엔 22일간 공역 경험치 증가와 매찬 증가, 인기 공역 22일간 상시 적용으로 찾아왔네요. 가장 인기 있는 상점 물품 반값 이벤트가 빠지긴 했으나 평소 매찬을 챙기기 힘들었던 사신소서와 물리캐릭 등이 충분히 활용할 만한 이벤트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매찬이 다소 아쉬웠던 실레마로 인기 공역들을 돌아보며 대박 득템을 노려볼 생각인데 과연 제 디아 평생 소원 중 하나인 기깔나는 에테레어 무기 직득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크긴 하지만 그래도 멀티도 좀 쏴줘야지. 자, 활포 좀 먹어주고 주월 스피릿 마스크 15공속 12맥댐 아쉽다. 까비네 까비. 한 100스 정도는 받을 수는 있겠네요. 여기 박은 주월 이건데 이제 15속 15맥댐을 박았죠. 방송 키자마자 바로 한 2자룬급 먹을 뻔했는데. 작은 부적. 아, 이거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매찬이 좀 아쉽네. 6%가 일단 로룬이긴 한데 이거 5%가 딱 5음인데? 아, 딱 5음인데요.
5만원 감사합니다. 에헤이, 고수가 왜 확신이 없어.
스파이어드 220만 넘겨주면 좋을 것 같은데 210만 넘어도 5음급 이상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아, 210이다. 자, 3소켓이면 5음 될 것 같긴 한데요. 3소켓이 떠줘야겠죠? 아, 됐다. 깔끔하게 3소켓이 뚫려버렸습니다. 10맥 76월에 45피. 모든 부적 중에 가장 비쌉니다. Small, large, grand 부적 중에 그랜드 지존참이 제일 비싸요. 일단 가볍게 말룬으로 스타트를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캐쳐, 노에테리얼, 백수룬 일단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네, 말룬에 이어서 백수룬 하나 더 추가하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랄, 말, S, 664, 10자 이상 먹어보자. 되겠니? 아, 아쉽다. 아, 644. 자, 644 방금 띄운 거 옴눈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30% 마수네요. 이대로 파는 것보단 역시 98방어 업글 도전 가봐야겠죠. 성공한다면 이자룬인데, 아! 아직까진 30번대 고급룬들이 보이지 않네요. 적당한 굴룬 하나 추가하고요.
자, 아마도 이번 매찬 이벤트를 하며 탈갑들 많이 먹었을 텐데 저도 하나가 뜨네요. 방어력은 그저 그런 탈갑이라 나눔용으로 빼두죠. 이야, 금화 증가와 민첩 최상급에 매찬까지 붙어줬는데 저항이 너무 부족합니다. 번조와 독저가 조금만 더 왔어도 달리기 없는 삥부츠로 고급룬 좀 바를 텐데 그저 그런 내수용이 돼버렸네요. 무조건 한 벌은 나올 줄 알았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적당한 스웨트벨트도 하나 추가하고요.
디아블로가 다렘을 하나 줄 것이야.
짜잔.
아! 카오방은 그리고 요거 넉백 장갑 악마 추가 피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약간 신뢰를 쓰면서 윈드포스트 느낌으로 넉백 장갑. 오, 옴. 아, 오, 오, 앞에 몸을 좀 바꾸고 싶은데요. 내려가. 와, 이게 시즌 첫 베르기도 하고 카오방 첫 베르입니다, 진짜로. 레거시 통틀어서 심지어. 예, 레거시에서 <laughs> 베르를 먹은 적이 없거든요. 오늘 베르로 끝내기는 좀 아쉬운데. 뭔가 한 두어 개 더 먹고 싶은데. 백스룬. 아, 백스룬 좋았어. 오늘 자룬 가야지. 베르 갔으니까 오늘 자룬도 가야지. 나름 나만의 자부심이 있다고. 하드코어 무자본에서 횃불까지. 물론 실패한 적도 몇 번 있긴 하지만 나름 자부심이 있는 콘텐츠야. 로 한번 할까도 생각 중이긴 하지만 녹두는 아무래도 인기가 좀 없을 거란 말이지. 야, 이게 되네. 와, 야, 그동안 카오방에서 못 먹은 걸 오늘 다 푸는데요. 4시간 만에. 예, 어떤 룬들을 먹었나. 나보다 파밍들 더 오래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애정들보다 더 파밍을 오래 했는데 과연 어떤 룬들을 먹었나. 검사 들어간다. 2오르트 1돌 레프룬 2탈툰. <laughs> 아, 예. 여러분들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릅니다. 자, 카오킹 한번 쓸어주고 탈갑이 두 번째 탈갑이 떴는데 541 되겠니? 아, 89이네. 숫자가 좀 거시기하다.
아, 파괴점 떴네요. 자, 70이 뜬다면은 말이 할 수 있어. 70! 나이스. 오, 야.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시즌 첫 범파입니다. 나이스. 45 되겠니? 아, 전투 30 피너지지. 왜 그마 증가인가? 파괴점 떴고요. 물파 10 되겠니? 아, 물파 11. 아까웠다. 1% 아까웠다. 자, 갑작스러운 독감 이슈로 라이브는 더 진행 못했지만 파밍은 계속 이어집니다. 첫 마라 목걸이네요. 딱 중급이라 백스급이 적당하죠. 안다는 이후로 더 성과가 없어 메피로 옮겼는데 4스킬 197증댐, 증댐만 3% 부족한 상급 신탄입니다. 자벨마 졸업 무기지만 가격대는 매우 저렴하죠. 5음급에 거래된 내역이 있네요. 자, 이후 메피도 별다른 성과가 없어 다시 마음의 고향 혼돈의 성역으로 돌아왔는데 요호, 두 번째 마라, 이번엔 29 상급이네요. 진짜 매찬 이벤트의 효과가 엄청난 게 잡 유니크 및 온갖 유니크 세트들이 쏟아지는데 확실히 템 색깔 보는 맛은 기깔나긴 합니다. 자, 이번 공격 이벤트는 백스룬이 잘 떨어지네요. 1백스 추가해서 총 3백스가 됐고요. 3소서는 일단 통과했고 기술 피해가 두 개 중 하나만 20%만 돼도 쓰이는데 이건 화염 기술이 20%라 화염소서 오브로 쓸 수 있죠. 똑같은 게 5음급에 거래가 됐습니다. 오호, 이번엔 먹기 힘든 87 베이스 Dimensional Shard까지. 뜬 것까진 좋았지만 가장 중요한 냉기 기술 피해가 또 하급입니다. 언젠간 기술 피해 30% 최상급도 꼭 한번 먹어봐야겠죠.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하고자 할 때 마지막으로 야무진 놈 하나를 주는데 와, 삼천주 이선고 이신충 워셉터가 드랍됩니다. 라주쿠 5홈 확정이며 4홈으로 드랍됐으면 PVP용 인내셉터 또는 용필인용 정선셉터로 상당히 비싸게 거래가 됐을텐데 선고가 붙어줌으로써 극피스트용 소집 또는 락각졸 5개를 활용할 수 있고 천주 신충은 용병 무한을 쓰는 홀쇼 피딘 소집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현재 ladder엔 똑같은 매물이 안 보이며 삼천주 이선고가 6자 또는 9베르가 있긴 한데 일단 10자룬선으로 책정하고 조율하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 10일 정도 즐겨봤던 연말 공역 매찬 이벤트는 여기서 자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벤트가 끝나려면 10일 넘게 남긴 했지만 또 다른 컨텐츠인 상점런 2차전과 캐릭터 육성 등 아직 할 게 남아있기 때문이죠. 뭐 기대했던 기깔나는 레어 무기는 먹지 못했지만 마지막에 셉터와 카오방에서 고급룬 혈을 뚫은 것만 해도 충분히 성과가 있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빨리 몸 상태 회복 후 라이브 방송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